핑크, 화이트, 삼 쿼터.
누구 파울?
민석이 형.
체크했어?
민석이 형 네 개. 네.
아까 일 쿼터에 세 개 있구나.
네.
그쵸?
일, 네. 어, 아까 일, 이 쿼터.
그니까.
네.
트래블링.
민석이 형 네 개.
용우 형이요?
용우 형 네 개.
다 네 개.
어, 오늘 잘하면 다 일 승 일 패 하겠는데? 그쵸?
Violation. 자유투는 멈춰, 자유투.
오.
대박!
와, 용우 형!
Good shot.
민석이 형 오 반칙!
어, 민석이 형 오반칙.
이 점.
어. 오, 까비. 아, 오늘 계열사 득점이 없어요. 이름이 뭐였죠? 저 친구? 인서?
인서, 민, 인서, 인서.
인서, 인서, 그쵸. 아, 오늘 인서가 득점이 없어요, 아직. 아. 이게 신고식이 쉽지가 않거든요, 사실.
맞아.
저 진짜.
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처음이면 바보가 돼.
저도 막 에어 볼 막 처음에 막 오지게 쐈습니다.
맞아, 맞아.
<laughs>
와!
삼 점.
동근 앞에!
와, good 패스!
야!
와, 준경 나이스.
다음부터 팀파울.
아, 까비.
야!
어, 나이스 리바! 와.
와, 인서 첫 득점.
샷.
베이비콜. 어차피 그거예요.
누구, 누구 파울이에요?
페널티.
아, 나갔어요?
시원아, 시원아, 너네 파울 없어.
야, 열 점까지 할 수 있어, 너네. 끊어, 끊어. 안 돼, 쟤, 쟤한테 뺏지 마.
예.
와!
오늘 수영이 형 미쳤어 진짜. 와.
야, 야, 수용이한테 줘, 그냥. 수용 미쳤다, 야.
사 점, 사 점. 일 분, 일 분. 공격 시간 오 초. 사, 삼. 플레이, 플레이.
Nice nice.
사십 초. 십 초. 육, 오, 사.
자유투. 아.
이십 초, 이십 초. 간다, 간다. 여기 다쓸 거야. 다쓸 거야.
자, 십 초. 규식이 형 세 개.
칠 초. 사, 삼, 이, 일. 삼 쿼터 종료.
아, 할 수 있는데.